안녕하세요, 둘리들 공실이에요. 오늘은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이신 분들에게 뭔가 도움이 되는 영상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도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라 베이스 제품을 고를 때 약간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그런 고민을 덜어줄 제품이 나왔습니다. 바로 어퓨의 수부지 파운데이션인데요. 어떤 제품인지 바로 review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먼저 가격 정보입니다. 가격은요, 이렇게 본품으로만 구성된 제품이 12,000원입니다. 컬러는 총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21호, 23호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고요. 컬러 구성이 조금 다양하지 못해서 그 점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제 제품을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제품이 바로 어퓨의 수부지 파운데이션인데요. 파운데이션 케이스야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일단은 그냥 심플한 그런 케이스고요. 안에는 펌핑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컬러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21호 컬러이고요. 핑크 베이스인 제품이고 그냥 기존의 21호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밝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은 그런 21호 컬러입니다. 그럼 얼굴 전체를 지우고 바로 제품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전체에 발라봤습니다. 어떤가요? 진짜 피부 표현 대박이죠. 너무 피부 표현이 예쁜 제품이고요. 일단 발림성은요, 수부지 파운데이션이라는 이름에 맞게 되게 촉촉하게 발렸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촉촉하기 때문에 밀착력도 좋았고 발림성도 좋았던 제품이에요. 마무리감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파우더 처리를 한 겹 한 것처럼 세미매트한 느낌이고요. 그래서 모공 부각이라든지 요철 부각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진짜 피부 표현은 완전 꿀 피부 표현. 커버력 같은 경우에는요, 중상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까 볼에 되게 트러블 자국이라든지 트러블이 되게 많았는데 깔끔하게 가려졌어요. 그래서 얇게 발리는 제품치고는 커버력이 좋았던 제품이고요. 그럼 한번 묻어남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살짝 파운데이션이 묻어나기는 하지만 묻어나오면 생각보다 없는 편이고요. 이 제품이 은은한 향이 있어요. 약간 꽃향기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은은하지만 조금 강렬한 향이 있기 때문에 향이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꼭 향을 테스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좋아해주시는 지속력 테스트 해볼 건데요. 지금 시간이 12시예요. 그럼 오늘도 이대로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뿅!
짠! 이렇게 5시간이 지나고 돌아왔습니다. 5시간 동안 발라본 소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일단은 darkening 현상은 거의 없습니다. 메이크업 직후처럼 화사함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부지 하면은 수분이 부족해서 건조하긴 하지만 또 지성 피부이다 보니까 유분이 많이 돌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5시간이 지났는데도 유분이 크게 돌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얼굴 전체적으로 유분기가 거의 없고요. 저는 5시간이 지나면 코에 특히나 유분이 많이 돌아서 이 관리하기가 힘든데, 이 제품은 코에도 유분이 거의 돌지 않고 볼 쪽에는 메이크업 직후랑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피부 결이라든지 피부 표현이라든지 이거는 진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금 코 옆 무너짐이랑 턱 끝에 무너짐이 조금 안 예쁜 편이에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제품들끼리 이렇게 송골송골 뭉치기 시작했고, 이 부분에는 지금 모공이 살짝씩 부각되고 있어서 그 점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얼굴 전체적으로는 피부 표현이 예쁘기 때문에 진짜 그냥 수부지 분들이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이 아닌가 싶네요. 자, 오늘 이렇게 수부지들을 위한 어퓨의 수부지 파운데이션 리뷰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그 쿠션을 제외하고는 어퓨 베이스 제품을 처음 사용해보는데요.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가격대에 비해서 제품의 질도 괜찮았고 진짜 수부지들의 그런 특성을 잘 살려서 만든 제품인 것 같아요. 진짜 촉촉하게 발리고 약간 세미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유분이 크게 돌지 않아서 수부지들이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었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컬러 구성이 조금 아쉽고 그리고 무너짐이 조금 안 예뻤다는 거, 그 점이 아쉽지, 근데 전체적으로는 피부가 좋은 사람처럼 피부 표현을 예쁘게 해줘서 좋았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둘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